안녕하십니까. 저는 수신당 양숙자입니다. 아들이 5살 때에 사고로 인해서 깨어나지 못하고 있을 때 저는 청수를 모시면서 우리 아들 살려달라고 빌고 또 빌었습니다. 병원에서 입원한 지 이틀 만에 하느님과 스승님의 감흥으로 아들이 깨어났을 때 정말 말로 없이 너무 고맙고 감사했습니다. 아들이 이제 그 아들이 커서 결혼을 했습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나를 받고 몇 번 했는데 다 취소가 되고 양가 부모님 서로 이야기하고 서로 안 받고 안 주고 그 돈을 조금씩 보태갖고 방을 얻어주려 했습니다. 그러니까 서로 그 집에 사는 되는 집도 형편이 어렵고 우리 집도 넉넉하지 않아갖고 방 한 칸짜리 원룸을 하나 얻었습니다. 그래 이제 상견례를 해서 올라가 봤더만 서울이라 집도 비싸니까 방이 좀 어두컴컴하고 낮에도 불을 켜야 할 정도로 어두웠습니다. 옆에 건물이 너무 많이 가려워요. 그걸 참 마음이 아프고 그랬는데 결혼식 얼굴 잘 살고 있다가 아들 며느리도 열심히 일하고 한 푼 뭐 쟤도 좀 보태갖고 방 두 칸짜리를 이사로 해서 그때는 참 너무너무 감사하고 고마웠습니다. 그래 아들 며느리가 저를 초대를 했습니다. 어버이날 다 돼서 2022년 5월 3일 날 어머니 올라오세요. 새로 방 두 칸짜리 이사한 집도 보고 어머니 올라오세요. 그래 갔더만 아이고 너무 기분이 좋아서 집도 밝고 새 집인데다가 두 칸짜리로 가서 삶을 차리는 거 보니까 옳게 삶이 좀 다 준비가 돼 있었고 그래가 이제 그 하룻밤 아들 집에 다니까 또 며느리가 이불 잘 싹 펴줘갖고 어찌나 푸근해 잠을 잤습니다. 아들 집이라 그러니 마음도 푸근하고 그래 자고 나니까 어머니 내일 아침에 일찍 어디 좀 가야 됩니다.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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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가려고 어머니 내일 자고 나면 알 겁니다. 그러더라고. 그래 옷을 따시게 챙겨가자 해서 챙기가 아들 며느리 뭐 음식을 준비해 갔는데 저 강원도 속초로 갔습니다. 챙기가 아들 며느리 뭐 음식을 준비해 갔는데 저 강원도 속초로 갔습니다. 그래 거기서 같이 음식을 먹고 막 이리 하니까 너무 좋아서 저녁에 밖에 강원도 속초 시장을 관광 수산시장을 구경도 하고 맛난 것도 사 먹고 그래가 이제 저녁에 숙소에 들어와 보니까 양쪽에 방이 두 칸이 있었는데 제가 이 호텔에 왔나 할 정도로 너무 감동을 받았어. 아들 며느리한테. 그런데 아들이 와서 엄마 잠자리를 살펴보고 가는데 너무 마음이 아팠어요. 고맙기도 하고 아들 며느리한테 아이고 우리 남편이 우리 해암장님이 살아계셨더라면 얼마나 좋아하실까. 아들 며느리 덕분에 우리가 지금 구경을 하고, 옛날에 저희들은 어려워서 신혼여행을 못 갔습니다. 방 한 칸짜리 시작이기 때문에 어려워서 그때도 어려웠는데 이제 아들 며느리 덕분에 내가 신혼여행을 올 것 같고 또 아들 며느리가 같이 가서 여행을 하니까 너무 기쁘고 고마웠습니다. 그래서 저녁에는 어머니 잠깐만 있어 보세요. 그래 둘이서 얼굴에 팩을 해갖고 <laughs> 사진도 찍어놓고, 아, 이게 바로 행복이구나. 멀리 있는 게 아니다. 아들 며느리 같이 음식 만나는 것도 먹고 구경도 하고. 그래가 어디로 갔냐면은 이제 어머니 그러면 딸네 집에 가야 되는데 자꾸 나 데려다 줄래 했더만 어머니 딸네 집에 갔습니다. 갔더만은 이제 마당에서 다 나와 있어 할머니 기다린다고. 그래서 저녁에 잠을 자는데 낮에 맛있는 거 먹고 장난치고 밖에서 놀다가 잠을 자려는데 애손자 애손녀가 할머니 옆에 서로 자려고 하는 게라. <laughs> 그런데 큰 방에서 같이 막 애손자 애손 옆에 자는데 이 바로 행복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가 애손자 애손녀들이 말하는 것이 아니고 우리 할머니는 천년을 살아야 된다. <laughs> 그럼 우리 애손자 애손녀가 900 몇 살 되고 할머니 천년에서 어떻게 하니?
음, 음. <laughs> 네, 맞아요.
이 바로 행복이 아닌가 싶습니다.
음,
감사합니다. 어쩌나 제가 바라는 것은 우리 아들 며느리 또 딸 사이 애손자 애손녀 친손자 친손녀 아직 태어나지 않지만 앞으로 태어날 예정이니까 태어나서 저를 따라서 같은 천도교인이 됐으면 제가 제일 바라는 바입니다.
음, 음,
이 천도교를 믿으니까 마음이 너무너무 기쁘고 감사하고 이게 바로 행복이 따로 있는 게 항상 가까이 있다는 걸 다시 한번 깨우쳐주고 하나님 스승이 항상 간섭하시고 제가 또 한마디 더 할게요.
음. 네, 네, 네.
제가 수련을 한 작년에 한 10월달 돼서 제가 밭에 농사도 짓고 또 일도 하고 이 교당 청소도 하면서 이제 너무 내가 몸을 혹사시킨 것 같은 수련을 하고 있는데 뭔가 내 마음이 와닿아서 그래서 수련하다 안 되겠다, 내가 건강검진을 한번 받아봐야 되겠다 싶어가 건강검진을 받으러 갔습니다. 받더만은 혈압이 179가 나왔습니다.
음,
안 되겠다 싶어갖고 병원을 가려고 저녁 술을 하고 있는데 딱 주문을 하고 있는데 막 오른쪽 어깨에서 막 물같이 폭포 쏟아지는 오른쪽 팔로 쏟아지더만은 그래서 제가 주문을 외우고 있었는데 이 손목이 통증이 왔습니다.
음, 네.
그래서 주문을 딱 깨었는데 눈도 안 뜨었는데 이 통증이 한참 오더만 다섯 손가락으로 팍 퍼지 나가는 걸 느꼈습니다. 그래서 주문을 외우고 다 마치고 이제 9시가 다 돼서 기도식을 못 치려고 하는 청수상을 들고 나가는데 왼쪽 머리에서 바삭바삭 바삭 꽃이라는 소리가 났습니다. 아, 이상하네 그러지. 그래서 청소를 못 치는데 집중이 안 되지. 그래서 청수상을 들고 움직일 때마다 머리에서 뭐가 뚝뚝 끊어지는 게 오는 게라 감이 와서 그래서 정신을 바짝 차리고 청소를 못 치고 이제 염주를 다 배워 염주를 돌리고 경전 봉독을 하려 하는데도 집중이 안 되는 기라.
음, 음, 음,
이 머리가 자꾸 파샥파샥 소리가 나고 이거 뚝뚝뚝 끊어지는 뚝뚝 소리가 내 귀에 다 들리는 아, 안 되겠다 싶어서 경전책을 읽는 둥 마는 둥 하고 적고 잠을 청했는 게 아, 내일은 어쩐 무슨 일이 있어도 내일은 병원을 가보자. 검사를 한번 받아보자. 내 이야기를 하니까 선생님은 <laughs> 그 혈압부터 일단 재보고 신경과로 가고 또 이제 신경과로 가니까 선생님은 내가 이리 해서 왔는데 아이고 어머니 제가 볼 때는 치매가 좀 온 것 같은데요 그러는 기라. 아, 그래요. 그러면 치매 그러면 머리 내 사진 한번 찍어보면 어떻겠습니까 하니까는 혹시나 싶어 내 사진 한번 찍어보고 싶어갖고 그래 내 사진을 찍었습니다. 며칠 병원 다니다가 안 돼서 내가 내 혈관이 왼쪽에 혈관이 정상으로 돼야 되니 좁아져 있대. 그리고 혈관이 잘 안 흐르니까 깜빡깜빡 그래 치매 증상이 있었다는 기라. 그러면 저도 열심히 살아 내 자신도 슬프고 아프면 우리 아들 딸한테 짐이 되니까 어찌든가 좀 약을 처방을 잘해줘갖고 좀 낫게 해주세요 하고 그 선생님 그러면 좋습니다 하면서 그리고 치매도 안 오고 중풍도 안 오고 그 약을 먹게 되면 이제 혈관이 잘 돌아서 괜찮다. 그래 지금 약을 먹고 있는데 많이 좋아졌습니다. 그래 이제 깜빡깜빡하는 것도 없고 이게 제 생각에는 하느님 스승님의 간섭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 은혜 진짜 크다큰 은혜는 뭐로 말할 수가 없습니다. 예, 제가 이제 시집 와서 남편 따라 천도교 믿는다고 이래 다닐 때에 아이고 남편이 내를 진짜 천도교 믿으라고 교단에 잘 데려주고 가셨구나 그런 마음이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힘이 이리 큽니다. 진짜로. 안 해보면 몰라요. 해봐야 알아요. 감사합니다.